안녕하십니까, 세상가치TV입니다. 오늘은 기포, 신작에 대한 기포, 그리고 균요, 원나라 균요에 대한 기포, 그리고 우리나라의 원청화에 대한 부분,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원청화, 해외에 송출될 원청화에 대한 부분 확대를 해서 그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이는 것은 도자기 기형이 다른, 또 유약은 똑같고 신작인 도자기 3개에 대한 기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우선 오래된 또 자꾸 처리를 하지 않은 기포를 보시기 전에 먼저 신작, 전기가마로 구워진 신작에 대한 기포가 어떤 것인지를 일단 한번 보시는 게 어떻겠나 싶어서 보여드립니다. 현재 보이는 기포는 신작 기포입니다. 그리고 기포 상태를 보게 되면 파포, 다시 말해서 기포가 깨어지거나 또 변색이 되거나 등 하는 여러가지 자연 노화에서 일어나는 기포 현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포 안의 내용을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이런 부분입니다. 현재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것은 똑같은 유약을 사용하였고 또 같은 시기에 만들어졌고 또 신작이고 단 기형만 다른 도자기 3개에 대한 기포입니다. 확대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좀 더 지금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은 첫 번째 도자기, 두 번째 도자기입니다. 다른 점이 있는지 기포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도자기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표면에 들어있는 이 도자기의 기포 상태를 보면 똑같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형이 다른 세 가지 도자기지만 유약을 똑같은 걸 썼고 전기가마에 그 다음에 동일한 시기에 나왔던 도자기라 똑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자연 노화가 전혀 없는 이런 것들을 보고 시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라고 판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확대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상을 보여드리면 첫 번째 도자기입니다. 확대를 조금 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금 전에 사진을 찍고 이렇게 보여드렸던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부분 부분 좀 이렇게 명확하게 놓을 때 캡처를 해서 사진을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지금은 첫 번째 도자기인데 표면 자체를 확대경으로 이리저리 다 둘러보더라도 특이점이 없이 균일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도자기입니다. 이제 도자기를 바꾸었습니다. 두 번째 도자기도 안에 기포 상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도자기와 그렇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것은 배율이 250배입니다. 세 번째 도자기입니다. 부분 부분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도자기에서 세월의 흔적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다른 점이 있는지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밑면입니다. 글씨가 쓰여진 쪽이고요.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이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동영상이나 별 다른 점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조금 전에 기포를 보았던 도자기입니다. 유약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처리가 되어 있죠. 조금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기포 사진과 영상을 보신 것입니다. 기억만 다를 뿐이지 유약이라든지 그 다음에 구워서 나온, 소성을 하고 나온 시기가 동일 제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 똑같은 유약에 똑같은 시기에 구워져 나오다 보니 기포가 똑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연대가, 신작의 연대가 나온 기포를 보셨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원나라 균요입니다. 균요 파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나라 균요 파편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각 지역에서 나온 원나라 파편들입니다. 중국 국가에서 인정하는 파편들입니다. 이것에 대한 기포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편의 단면도 보시고요. 또 단면이 이렇습니다. 단면이 이렇고요. 보시면 기포를 보시면 지금 현재 파구포가 보일 것입니다. 지금 현재 초록색으로 여러 가지가 나와 있지만 현재 이제 입문하시는 분이나 지금 현재 요점은 자꾸 처리를 하지 않고 자연 노화가 되어졌을 때 원나라 기물들에 대한 파구포, 기포가 터져 있는 상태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이고, 각각 다른 균요 파편, 원나라 파편에 대한 사진을 각각 하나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구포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세 개가 파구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 각 도자기의 파편은 다 다릅니다. 균요이지만, 원나라 균요이지만 각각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그 파편이 각각 다른 파편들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기포는 중앙에 보이는 것이 아직 터지지 않은 파구포고요. 기포이고, 지금 현재 중앙은 터진 파구포입니다. 이 속에 이제 흙먼지라든지 미네랄이 축적이 되고 색이 변색이 되고 하는 과정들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균요, 원나라 균요 도자기의 파구포고요. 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화살표가 지금 오른쪽 위, 중간, 왼쪽 하단에 세 개가 있는데, 이 화살표들이 의미하는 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도자기 유약에 따라 또 다 다르지만 그 유약에 따른 균요, 여요, 정요라든지 가요라든지 이런 각 도자기마다 또 채색 도자기, 분채, 법랑 등 여러 가지 도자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유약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특히 마누가루가 들어가 있는 것과 들어가 있지 않는 것, 또 유약이 두껍게 처리된 것과 얇게 처리된 것 등에 의해서 기포 상태와 또 자연 노화에 대한 부분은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도자기 종류에 따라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초록색의 화살표처럼 자연 노화가 되었을 때 특징이 있고, 그리고 자연 노화가 아닌 불산이라든지 그런 산 처리를 해서 이런 파구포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불산으로 자꾸 처리를 했을 때에 나타나는 현상, 그리고 자연 노화일 때만 나타나는 현상, 자연 노화와 불산 처리를 한 자꾸 처리를 했을 때 공통으로 나오는 현상, 이런 것들을 또 공부를 하고 분리를 해내어야만 자꾸 처리를 한 것과 자연 노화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들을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기포만 보고는 알 수가 없다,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거꾸로 나는 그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내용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인다. 알면은 그걸 구별하기 쉽겠죠. 그래서 저는 원청화라든지 앞으로 원청화가 끝나면 또 다른 기물로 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원청화에 진본 원청화를 찾기 위한 부분들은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 그런 기물이 있으면 그것을 파악해서 해외로 송출하기 위해 제가 구입하거나 아니면은 소장자와 의논해서 송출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또 의논을 해서 앞으로 한두 점이 아닌 많은 숫자가 있다면 최대한 많은 숫자를 모으기 위해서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것이 기포입니다. 오른쪽에 새까맣게 보이고 중간에 연하게 보이고 하는 것들이 다 기포고 현재 파구포입니다. 터진 거죠. 차이가 나죠. 지금도 있고요. 중간에 있고요. 지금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은 출토품의 원나라 균요의 파구포입니다. 물론 다른 것들도 많이 봐야 되지만 일단 가장 손쉽게 볼 수 있는 게 기포가 터졌는지 터지지 않았는지 변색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는 것입니다. 현재 보이는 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원청화입니다. 원나라 청화로 다 확인이 되었고 해외로 송출을 기다리고 있는 기물입니다. 그래서 이 기물에 대한 부분 확대 사진입니다. 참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카트를 보여드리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습니다. 원청화에 대해서 견해가 좀 높으신 분들은 바로 보시자마자 원청화구나 라고 느끼실 겁니다. 뭐 해외에서 전문가들은 바로 이 사진 한 장이면 바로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원청화를 보여드렸습니다. 기포 사진은 지금 공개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원청화를 저는 지금 분양을 위해서 모으고 있는 중인데 지금 현재 원청화가 그리 없다라는 것을 지금 댓글이나 뭐 여러가지 상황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채널을 구독이나 좋아요를 많이 해라, 그걸로 수입을 얻기 위해서 합니다 라고 한 적도 없고 그런 것에 대한 관심을 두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구독을 하고 또 공감을 하면 좋아요라는 것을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이 지금 현재 보이는 도자기의 원청화의 기포를 한번 보고 싶으면 적어도 그 관심에 대한 부분들은 눈팅이 아니라 자기가 정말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는 의사를 한번 보여주십시오. 좋아요 100개가 지금 현재의 영상에서 100개가 되면 제가 이 지금 현재 보이는 원청화의 기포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 관심이 없는데 억지로 보여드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또 원청화를 기포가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체크해야 제가 향후 방향에 대한 부분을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안드립니다. 다시 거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청화입니다. 원청화 기포는 지금 현재 공개되지 않았고요. 다음은 원나라 균요 파편 기포들입니다. 자연 노화입니다. 점점 거꾸로 가면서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나라 균요의 파편입니다. 지금은 3개 동일 시점 전기감에서 구워져 나온 것입니다. 참고로 이 도자기는 중앙박물관에 가면 3개 한 세트로 파는 기물입니다. 그래서 기포 영상은 간단히 이렇게 보여진 것이고요. 그래서 안에 기포 확대 사진을 하면 첫 번째, 세 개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물에 대한 기포 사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나라 때의 기포와 표면과 지금 현재 갓 구워진 신작 도자기 기포 상태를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보면 감정하는 데 있어서 또 연대 감정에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도자기 신작들을 일단 현대 작품부터 한 번씩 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 100년과 300년과 500년과 700년, 1000년이 되어진 도자기의 기포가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금나라 때의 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균요와 또 요나라 때의 형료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한 기포가 어떤 상태인지 저는 계속 공부를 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포 변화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100% 모든 기물을 다 알 수 있다라는 것은 거짓말이고, 적어도 제가 공부한 것들에 대한 부분은 상당한 부분에 대해서는 구별을 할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진품에 대한 부분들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적어도 제가 이 정도는 진품이나 진품에 가까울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제2의 감정으로서 외국에서 감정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재 제가 하는 것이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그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진품은 진품이고 또 진품에 가깝다라는 것은 진품일 확률이 높지만 제가 완전히 확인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한 적어도 그 정도의 범위 90% 이상의 진품에 가까운 것들을 해외 전문 감정가가 다시 보고 마지막에는 또 실물을 보는 단계까지 거치고 난 뒤 그 가치가 실현될 수 있는 곳으로 송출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